한 중풍병자를 메고 네 사람이 왔습니다. 그런데 왔는데 너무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발을 디딜 틈도 없고 그 사이로 들어갈 수도 없었어요. 그때에 이 사람들이 뭐 이만큼 했으면 됐지, 다음에 만나든지 하자, 뭐 이렇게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사절에 보니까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렸다. 그 과정에 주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주님이 행하심이 무슨 내용이냐면 예수님은 믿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길이 있을 것이다. 내가 누워서 아무것도 바라볼 수 없고 하늘만 바라보고 있는 그때에 들려오는 메시지가 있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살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회복이 일어난다. 그분이 메시아다. 그 이야기를 내가 들었듯이 지금 막혀있는 상황 도무지 길이 없는 것 같지만 무언가 뚫려있는 데가 있을 것이다. 믿음의 눈을 여니까 지붕으로 올라갈 수 있는 눈이 열린 겁니다. 그래서 내려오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이란 포기할 수 있는 상황과 여러 가지 어려움의 상황과 위기와 답답함의 상황에 찾아올 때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됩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소자야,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주님은 죄 사함을 선포하시는 분이에요. 이 중풍병자의 지금 가장 가장 소, 큰 소원이 있다고 하면 무엇일까요? 병이 낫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의 눈으로 볼 때는 이 사람의 병도 문제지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거운 죄짐, 무거운 그 둘러싸여 있는 그 삶의 곤고함, 그것이 주님의 눈에는 보였던 거죠. 이 중풍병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하게 만드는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었습니다. 죄 속에 있던 인생들은 죄 사함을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고 아름다운 일이 없습니다. 왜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다시 사귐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손을 잡아주는 시간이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사랑하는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받았느니라, 받았느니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세 번째로 마음의 생각을 아십니다. 중심을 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요, 멀리서도 우리의 생각까지도 아시는 분이라고 시편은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가는 모든 발걸음을 아시고 우리의 삶의 길을 아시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동들과 만나는 사람들과 행하는 일들을 하나님은 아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각을 바른 생각들을 해야 되겠죠. 우리의 생각조차도 혹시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고 투정스러울 때 사람들끼리 모여서 콩닥콩닥해서 사람들을 막 이간질하고 속을 하면 하나님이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지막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선포합니다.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동안 중풍병자는 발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 묶였던 결박에서 묶였던 그 병에서 발을 풀어주셔서 일어나라는 겁니다. 주님이 이 사람이 그동안 수족을 제대로 쓸 수, 손도 제대로 쓸 수 없는 사람, 누워서 그냥 떠주는 밥만 먹었는지도 모릅니다. 꼼짝도 할 수 없는 정도의 사람이었던 것을 보면 팔도 제대로 쓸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완전한 회복을 선포하시면서 네 손을 가지고 상을 가지고 가라는 겁니다. 주님의 치유와 회복은 완전한 겁니다. 사람의 치유와 회복은 어느 일정 기간 가서 다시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지만 이 사람의 병 자체는 주님이 완전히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이 사람에게 있었는데, 그래서 이 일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이 놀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마지막 결론이 뭐냐면, 단순히 중풍병자를 고치는 것의 포인트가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공동체의 믿음을 보셨다라는 겁니다. 공동체의 믿음을 보셨다라는 것은 그 공동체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것을 약속하고 계신 말씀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않고 어디에 있다고요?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너희 안에 있느니라. 공동체가 모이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믿음의 선한 역사가 함께 힘을 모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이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그 행복 가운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